기사 제목, 적극적인 가수 왕 마리아의 충격적인 월수입과 이벤트 요금. 그녀와 가족의 현재 생활에 모두가 놀라며 안타까워하고 있다. 트로트 음악의 인기가 점차 높아지는 가운데 외국인 트로트 가수인 마리아는 그 중에서도 특별한 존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마리아는 밝고 열정적인 무대 모습으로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으며 최근 방송에서 그녀의 월수입과 이벤트 요금이 공개되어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대중은 그녀의 예상보다 높은 수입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지만 그녀의 경제적 현실과 그 이면에서 숨겨진 고충들을 알게 되면서 많은 팬들은 마리아가 겪는 도전과 어려움에 대해 더욱 깊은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마리아가 한국에서 연예 활동을 하며 겪는 현실적인 어려움과 그녀의 가족을 부양하기 위한 고군분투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이 기사를 통해 마리아의 월수입과 그 이면에 숨겨진 삶의 진실, 그리고 그녀가 한국에서 꿈을 이루기 위한 끊임없는 노력을 조명해보겠습니다. 최근 마리아가 출연한 인기 방송 프로그램 현역 가왕에서 그녀의 월수입과 여러 행사 출연료가 공개되었습니다. 그녀는 그동안 화려한 무대와 방송에서 밝고 활기찬 모습을 보여주었고 많은 팬들이 그녀의 성공을 기대해왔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그녀의 수입은 예상보다 훨씬 높았고 대중은 그녀가 트로트 가수로서 활동하며 얻는 수입이 이처럼 많은지 몰랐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마리아의 수입 공개 후 팬들은 그녀의 경제적 성공에 대해 다양한 반응을 보였지만 그보다는 그녀가 외국인으로서 한국에서 활동하며 겪는 어려움에 대해 더 큰 관심을 기울였습니다. 마리아는 외국인 연예인으로서 많은 도전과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활동하는 외국인 연예인들은 비자 문제, 세금 문제, 거주지 문제 등 다양한 행정적 절차를 거쳐야 하며 이에 따라 상당한 경제적 부담이 뒤따릅니다. 마리아 역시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비자 갱신을 위해 많은 비용을 들여야 하고 세금 문제도 해결해야 합니다. 또한 외국인으로서 거주비와 생활비는 생각보다 훨씬 더 많은 부담이 됩니다. 이 모든 경제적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 마리아는 매일같이 연습하고 다양한 방송과 행사에 출연하며 힘든 일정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자신의 수입이 단지 생활비를 충당하는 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가족을 부양하는 데에도 큰 역할을 하고 있다는 점에서 큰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마리아의 가정은 그녀에게 중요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마리아는 미국 코네티컷주에서 태어나 자랐고 어머니는 폴란드계 미국인, 아버지는 독일계 미국인입니다. 어린 시절부터 다양한 문화를 접하며 자란 마리아는 가정이 따뜻하고 단란했지만 경제적으로 넉넉한 환경은 아니었습니다.
이런 어려운 환경 속에서 그녀는 어린 시절부터 가족을 위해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꿈을 품고 자랐습니다. 그녀의 부모는 그녀가 가진 꿈을 전폭적으로 지원했으며 마리아는 가족에게 도움을 주고 싶다는 큰 목표를 가지고 음악을 시작했습니다. 마리아의 음악에 대한 열정은 우연히 본 K-팝 영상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당시 한국어를 전혀 알지 못했던 마리아는 한국 가수들의 열정적인 무대와 감정 표현에 깊은 매력을 느꼈습니다. 그때부터 마리아는 자신도 언젠가는 한국 무대에서 활동하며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싶다는 꿈을 꾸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K-팝에 대한 사랑은 시간이 지나며 점점 더 커졌고 결국 마리아는 한국으로 이주하여 트로트 가수로서의 꿈을 이루기 위해 도전을 시작했습니다. 한국에서 트로트 가수로 활동하기 위해 마리아는 끊임없는 노력과 인내를 보여주었습니다. 마리아가 한국에 처음 온 것은 한국어를 잘하지 못하는 상태였지만 그녀는 한국 문화를 존중하며 그들의 언어를 배우고 한국의 전통 음악인 트로트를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음악을 부르는 것을 넘어 한국 문화와 트로트의 감정을 깊이 이해하고 이를 자신의 개성 있는 스타일로 표현하려 노력했습니다. 그 결과 마리아는 트로트 가수로서 입지를 다졌고 지금은 많은 팬들로부터 사랑받고 있습니다. 마리아는 트로트 가수로 활동하며 많은 수입을 올리고 있지만 그 이면에는 많은 고충이 따릅니다. 그녀가 올리는 수입 대부분은 생활비와 가족 지원에 사용됩니다. 마리아는 매달 가족에게 송금을 하며 그들의 생활을 돕고 있습니다. 특히 마리아의 할아버지는 6.25 전쟁에 참전한 참전용사로 그녀는 한국과 깊은 인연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녀는 할아버지와 가족을 위해 매달 송금을 하며 이들은 마리아에게 매우 중요한 존재들입니다. 마리아는 송금을 단순한 경제적 지원이 아닌 자신을 응원해준 가족에 대한 사랑의 표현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족에 대한 사랑은 마리아가 더 열심히 활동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마리아는 팬들과의 관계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녀는 팬들이 그녀를 지지하는 것에 대해 깊은 감사를 표하며 그들에게 보답하기 위해 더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녀의 팬클럽인 슈퍼마리아는 마리아를 위해 기부금을 모으거나 그녀가 출연하는 방송을 지지하기 위한 이벤트를 열며 마리아에게 큰 힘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팬들은 마리아가 한국에서 꿈을 이루고 트로트 가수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다양한 방법으로 지원하고 있으며 마리아 역시 팬들의 응원에 감사하며 그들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더욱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마리아의 목표는 단순히 유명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녀는 한국에서 오랫동안 사랑받는 트로트 가수가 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계속해서 다양한 음악적 도전을 통해 팬들에게 더 나은 무대를 선보일 계획입니다. 마리아는 한국 전통 음악에 대한 깊은 이해와 애정을 바탕으로 자신의 무대에서 한국의 문화와 감정을 표현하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마리아의 목표는 단순히 유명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진정한 트로트 아티스트로 성장하여 한국에서 오랫동안 사랑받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마리아는 많은 팬들로부터 큰 사랑을 받고 있으며 그녀의 팬들은 마리아가 겪는 어려움과 도전에 깊은 공감을 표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노력을 인정하며 그녀가 더 큰 성공을 이루도록 다양한 방법으로 응원하고 있습니다. 특히 젊은 층 팬들은 마리아가 겪는 어려움에 대해 더 많이 공감하며 그녀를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습니다. 마리아가 트로트 가수로서 더 큰 성장을 이루고 그녀의 꿈을 이루어가는 모습을 보며 팬들은 함께 희망을 느끼고 있습니다. 마리아의 이야기는 단순히 연예인의 성공 이야기만이 아니라 외국인으로서 겪는 고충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꿈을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한 사람의 삶을 보여줍니다. 그녀는 트로트 가수로서 성장하고 있으며 한국 문화와 음악을 사랑하는 예술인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마리아는 자신이 겪는 어려움을 극복하며 더 나은 무대를 보여주기 위해 계속해서 열심히 활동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마리아의 성장 과정과 꿈을 이루기 위한 여정을 함께 응원하는 것은 팬들의 중요한 역할입니다. 마리아가 앞으로도 더 큰 성공을 이루기를 바라며 그녀가 전하는 희망의 메시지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힘이 되기를 기원합니다.